어떻게 사용하느냐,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끊으라고 하거든요. 이 정도 하면 뭐 한 삼, 사십 센티미터 되죠. 사실 삼, 사십 센티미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. 이렇게 힘을 줘도 손가락에서 빠지지 않을 정도로 감을 수 있을 정도 하고, 한번 이쪽을 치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닦았으면 이쪽은 이제 오염이 됐잖아요. 이쪽은 한번 감고 이쪽은 한번 풀러서 오염되지 않은 쪽으로 옮겨가면서 계속 닦아주라고 하는 거거든요. 삼, 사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뭐 일 미터 써도 돼요. 치실 뭐 얼마나 한다고. 우리 다 그 정도 먹고 살만 하잖아요. 너무 길면 감는데 시간 오래 걸리니까 주의하셔야 될 게, 치실을 치아랑 치아 사이에 통과시키는 것 자체에 의의를 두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치아가 있고 치아가 있고 그 밑에 잇몸이 있잖아요. 이 삼각형을 닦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치실이 치아 틈 사이로 밑으로 들어갔으면 옆에 치아면에 붙여서 이렇게 닦아주고 이쪽도 닦아주고 해야지, 위아래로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제대로 된 치실 사용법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치실을 사용하면서 치아가 빡빡하신 분들은 힘줘가지고 꽉 누르다 보면은 어느 순간 툭 하면서 이제 잇몸을 팍 찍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잇몸에 상처가 날 수가 있거든요. 뭐든지 살살 달래가면서 해야 됩니다. 좌우로 톱질하듯이 마찰력을 살살 하면은 부드럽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잇몸에 손상을 줄 가능성도 그만큼 적다.